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파이 뉴스입니다. 앞으로 코로나십구 재택치료자에 대한 약의 조제는 거점약국에서, 배송은 도매상을 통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대한약사회는 코로나십구 확진 재택치료자의 처방의약품 전달 방식을 지역약사회와 거점약국이 중심이 되어 결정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보건소 직원들의 업무 증가를 빌미로 일부 약 배달 플랫폼 업체들이 무분별하게 서비스 진입을 시도하는 것을 막고 약사 사회의 취지에 맞게 운영하기 위함입니다. 보건복지부와 약사회, 유통협회 등은 최근 지역 약사회를 통한 전달 체계 방식에 대해 합의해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대한약사회는 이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처방의약품 전달 방식은 지역약사회는 거점약국을 통해 의약품을 조제하고 약사 및 가족, 지인 등 수령 대리인이 없을 경우 지역협력 도매상을 통해 환자에게 약을 전달한다는 내용입니다. 배송비용은 건당 천 원이며 도매상을 통할 경우 배송량 증가 시 비용은 본인 부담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전달비용은 약국이 유통협회에 선지불한 후 보건소를 통해 차후에 청구받는 방식입니다. 유통협회는 배송료에 대해 보건의료 협조 차원에서 봉사 개념으로 책정하되 과도한 배송을 막기 위한 최소 금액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공문을 받고 다섯 번을 다시 읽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이런 공문을 보냈는지. 감염병으로 접촉이 제한된 환자잖아요. 약국 약사나 뭐 직원이나 도매업체 직원에게 약 전달을 책임지도록 협의를 한다는 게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갑니다. 확진자 관리감독 체계로 흡수할 영역이지 지역 보건과에서 보건관리자를 뭐 충원해서 이걸 해결해 줘야 될 문제지, 약사회가 미리 회원들과 아무 상의도 없이 이거는 재택 치료를 하고 있는 감염병이 아닌 환자를 만나러 가는 거랑은 별개 문제라는 거죠.
대한약사회 이광민 정책실장은 약 전달 방식에 대해 최종 결정권을 지역약사회와 지정약국이 갖고 있기 때문에 약 배달 플랫폼 업체보다 기간과 대상, 범위를 명확히 하면서 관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차후에 배달앱이 뭐 도매상 직원도 배달을 하는데 뭐가 문제가 되느냐 이런 논리를 핀다면은 무너질 수밖에 없고.
마스크 대금 결제할 때 일 점 팔 퍼센트 등 금융비용, 우리 회원들이 당연히 받아야 될 부분들을 갖다가 도매상 입장에서 그걸 받지 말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이런 대학 집행부의 도매상 편들기들은 그 당시 우리 약사들의 경영에 어려움을 좀 줄 수 있는 일이지만 이런 대면 복약지도의 원칙을 무너뜨리고 약사 직능이 근본적으로 허물어지게 되다 보니까 어제 우리 약사회 상임이사회를 통해서 재택 환자의 조제약 배달의 부분에 대해서 약사가 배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약사가 배달할 수 있게끔 그 수가를 책정을 해달라. 정부에다 요구를 해야 된다.
대한약사회는 아직 명확한 확정은 아니라며 십이월 첫째 주까지 약사회, 유통협회, 도매상 등의 세부 계획과 시도 약사회장의 의견을 수렴해 확정짓기로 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보건복지부 중앙사고수습본부에 전달해 지자체 의견을 수렴한 후 최종안을 만들어 십이월 셋째 주에 개정 지침을 밝힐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케이파이브 뉴스였습니다.